구속사 5분 메시지. 오늘의 말씀은 구속사 시리즈 제2권 잊어버렸던 만남 내용 중 광야 40년의 역사 돕가 편이 되겠습니다. 민수기 33장 13절 말씀 볼 때 광야 40년 역사 가운데 여덟 번째로 진을 친 장소는 돕가입니다. 돕가는 시내산에서 서북쪽으로 약 75km 지점에 위치하고 있으며 만나가 내렸던 신광야를 떠나 처음으로 진을 친 장소가 되겠습니다. 첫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광야에서 일주일 이상 머물렀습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신광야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내리기 시작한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공급받는 데 있어서 몇 가지 원칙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16장 16절 말씀 볼 때 한 사람이 거둘 수 있는 분량은 한 오멜 약 2.34리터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분량은 어느 누구에게도 부족함이 없는 충분한 분량이었다고 출애굽기 16장 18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출애굽기 16장 19절과 20절 말씀 볼 때 그날 거둔 만나는 반드시 그날 먹어야 했습니다. 만약 다음 날까지 남겨둘 경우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원칙으로는 만나는 하늘에서 매일 내렸기에 매일 거둘 수 있었지만 제7일 안식일, 곧 토요일에는 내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제7일 안식일에 먹을 양식을 그 전날인 제6일 금요일에 거둠으로 제6일에는 금요일 것과 토요일 안식일 것 이렇게 두 배를 거두었다고 출애굽기 16장 29절과 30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광야에서 만나가 매일 내리다가 제6일에는 두 배로 내리고 그리고 그날에는 각 사람이 갑절로 거두어도 냄새가 나지 않고 벌레가 생기지 않는 신비한 체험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제7일에 하나님 앞에서 안식하는 법을 배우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구약의 안식일을 의미하는 주일, 즉 일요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주일, 곧 일요일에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주 일요일마다 교회에 나가 주일을 지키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며 예수님과 함께 참 안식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날에는 오락을 행치 않고 이날은 즐거운 날이라, 이날은 존귀한 날이라 이렇게 여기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하나님의 말씀만 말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안식일, 곧 주일을 잘 지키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즐거움을 주시고 이 세상에서 높이 올려주시며 야곱에게 허락하신 축복을 주신다고 이사야 58장 13절과 14절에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놀라운 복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신광야에 안주하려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돕가로 다급히 이동시키셨습니다. 돕가의 어원은 히브리어 다파크입니다. 그 뜻은 치다, 두드리다, 내어 몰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광야에서 처음 보는 하늘 양식 만나를 먹으며 몸과 마음에 여유가 찾아왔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매일마다 별다른 수고 없이 만나를 거둘 수 있었고 그 만나를 통하여 부족함이 없이 식사를 해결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긴장도 조금씩 풀리며 그곳에 안주하려는 마음이 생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돕가의 어원의 뜻처럼 내어 몰듯 다급하게 돕가로 이동시키셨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하나님의 이적을 체험한 이후 그 놀라운 체험에 도취되어 세상에 빠질 것을 염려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 말씀 볼 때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로 남자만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을 일으키신 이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재촉하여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군중들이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인정하여 세상의 왕으로 세우려는 것을 아시고 제자들이 거기에 휩쓸리지 않도록 재빨리 군중들과 분리시켜야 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령한 가나안 땅 천국에 도착하기까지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듯 기적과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도 있을 것이고 또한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 만큼 재촉하듯 몰아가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도 있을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우리가 어떠한 상황을 만난다 할지라도 그곳에 안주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절대 순종하며 쫓아가는 믿음의 삶을 통해 날마다 승리의 역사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